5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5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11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날씨가 매우 험상궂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또 걸어서 또 차량으로 오신 분들 귀가하실 때도 안전하게 걷고 또 운전하시기를 바라고요. 날씨가 험상궂다 보니까 오늘 이 시간 실시간으로 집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잘 하셨습니다. 잘 선택하셨고요. 이곳에서든 집에서든 이 시간 함께 깨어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아까 서두에 기도 드렸던 것처럼 요한에게 하늘의 열린 문을 보여주시고 그분의 뜻을 알려주신 하나님께서 그 하늘의 열린 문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셔서 주님과 우리 사이에 정말 신령한 교통이 일어나는 은혜를 얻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4장부터 5장의 요한은 어제 보았던 4장부터죠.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하늘로 옮겨져서 지금 환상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 하늘에서 일어나고 있는 생생한 현실을 견학하는 마치 현장 견학처럼 그런 시간은 아닌 것입니다. 환상을 통해서 보아야 할 것을 보는 것이죠. 이게 모두가 실제 일어난 것을 그 현상을 보는 것이라면 말이 안 되는 것이 5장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뿔이 7개고 눈이 7개란 말입니다. 거의 괴물 얼굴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실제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요한이 또 교회가 마땅히 보아야 할 것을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별된 공간에서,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구별된 공간에서 성령을 통해 요한에게 특별한 환상, 성경으로 기록될 유일한 진리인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죠. 환상이라고 다 성경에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어느 것도 다시 더해질 수는 없는 것이죠. 당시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일, 그 다음에 우리 4장에도 보여도 1장에도 있고 4장의 초반에도 있듯이 마땅히 일어난 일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요한이 보좌를 중심으로 들리고 보이는 소리, 또 빛, 광경, 일곱 영, 그리고 네 생물과 24장로의 찬양하는 모습을 요한이 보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보좌를 중심으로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이 본문을 읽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5절을 보면 보좌로부터 나오는 번개 소리가 있고 음성 소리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우레 소리가 있습니다. 번개와 같은 빛이 있고 소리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게 보좌로부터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있는 위엄과 그분은 심판자시잖아요. 그분만이 가지고 있는 권능, 위엄 있는 권능이 있음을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요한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 침묵하시지도 않으며 주무시지도 않음을 박해 가운데 있는, 그 다음에 안일함 가운데 있는 교회에게 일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또한 계속 5절을 보면 보좌 앞에는, 보좌로부터는 그런 것들이 나오고 보좌 앞에는 일곱 등불과 유리 바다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곱 등불은 일곱 영이고요. 1장 4절에 따르면 삼위일체의 근거에서 축복하는 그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1장 4절은 거기 이제 하나님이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므로 그 일곱 영은 성령을 가리키고요. 그래서 이 완전수 일곱을 통해서 성령께서 길을 완전히 밝혀 보여주고 계시며 인도하고 계심을 이 일곱 등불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성령이 보좌 앞에 계신다. 그래서 성령은 어딘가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 앞에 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마다 성령은 즉시 그 부르심에 응답하시며 특별히 어둠을 밝히시는 분, 막막한 교회 가운데 그 길을 보여주시는 분, 이분이 하나님의 성령임을 일곱 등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 앞에는, 보좌 앞에는 또 뭐가 있죠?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습니다. 6절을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바다는 보통 무질서와 혼돈을 가리키는데 고요한 유리바다이므로 하나님이 계신 곳에 깃들기 마련인 평안, 평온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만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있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현재 요한이 보고 있는 이 환상은 마지막 때에 완성될 그 새 예루살렘, 그 천국은 아니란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과 24장에 이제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 나오는데 거긴 바다가 나오지 않습니다. 즉 혼돈과 무질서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가 완성될 새 예루살렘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보좌 앞에 놓인 유리바다는 무엇이냐면 그 마지막 때 새 예루살렘을 기다리는 교회가 그 기다리는 과정 속에서 겪어야만 하는 고난과 어려움 있습니다. 있지만 사라지지 않지만 그것을 겪는다 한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면 그곳은 결국 고요한 유리바다, 즉 평안을 누리는 곳이 될 것임을 이 환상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보좌 가운데와 주위, 즉 가운데라는 것은 위를 가리키겠죠. 위에 가운데와 주위에는 네 생물이 있는 것을 6장 하반절부터 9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굴이 그 모양이 모습이 네 가지로 보인다고 했죠. 사자와 같고 송아지와 같고 사람과 같고 그다음에 독수리와 같다고 했습니다. 같이 보인다고 했지 그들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니까 모든 것이 불분명합니다. 같아 보여요. 하지만 그 같아 보이는 그 네 종류로 보이는 그 네 생물에겐 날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섯 날개가 있죠. 날개 앞뒤에는 온통 눈이 빼곡합니다. 수많은 눈이 놓여 있음을 6절과 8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이사야 6장이나 에스겔 1장의 스랍의 모습이 나오는데 천사의 모습, 그 에스겔 1장이나 이사야 6장에 나오는 그 스랍의 모습과 굉장히 일치하기 때문에 분명 천사일 것입니다. 근데 이 천사는 천사인데 어떤 천사인가가 중요한 거죠. 네 생물이라고 했습니다. 보좌 가운데와 주위에 네 생물이 있으니까 그 위에 사방에 있겠죠. 그래서 벌써 네 생물이라는 것 자체가 사방을 가리킴으로 온 세계를 상징하고요. 또 생물은 사자는 육식동물, 송아지는 초식 또는 가축동물을 대표하고 인간은 우리 인간을 대표하고 이 독수리는 날짐승을 대표합니다. 아쉽게도 어류가 없어서 물고기를 왜 대표하지 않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제 대부분의 해석은 저도 마찬가지고 피조된 생물 전체, 온 세상에 있는 만물 전체를 대표하는 천사를 가리킨다. 네 생물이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가리키는 네 생물이 보좌 가운데서 또 주변에서 무엇을 하죠? 8절에서 수많은 눈이 온통 보좌에 집중된 채, 하나님께 집중된 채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밤낮 쉬지 않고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우리가 이 8절 하반절 보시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3회 반복되죠. 거룩의 절대적 거룩성, 절대적 극치를 가리킵니다. 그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1장 8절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하셨던 그분의 모습입니다. 그분의 모습을 이들이 정확하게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환상을 통해서 지금은 온통 하나님을 거역하느라 바쁜 온 세상의 피조물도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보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들이 더 많잖아요. 그 온 세상의 피조물이 결국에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을 인정하며 예배할 것임을 요한에게 놀라운 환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네 생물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구절을 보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그러면서 찬양할 때 보좌를 빙 둘러 있었죠. 어제 보았던 24장로 뭐하죠? 그들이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주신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 근원이 하나님께 있으므로, 주인은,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므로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장면이 10절과 11절에 나옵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선, 천상의 예배에선 어느 누구도 구경꾼이 없음을 명백하게 보여줍니다. 일제히 찬양합니다. 누군가 한 부류가 찬양하면 모든 부류가 함께 찬양하는 것을 여기서도 볼 수 있지만, 5장을 보면 어린 양을 찬양하는 모습도 한 부류가 찬양하면 막 마치 도미노 현상처럼 그 앞에 모두가 엎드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상의 예배에서는 예배자의 어떤 예배도 없이 하나님과 그 어린 양 앞에 찬양과 경배로 나아가는 것을, 그래서 예배의 장은 모두가 예배함으로 진동의 장이라는 것을, 오늘 진동하는 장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외치는 고백을 11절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 11절은 우리가 그들의 마음으로, 우리 24장로의 마음으로, 즉 온전한 하나님의 흰옷 입은 승리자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으로 11절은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이 네 생물과 24장로가 일제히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은 이렇게 압축될 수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인가? 거룩하신 하나님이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을 이 온 세상이 하나님이 주신 흰옷 입은 승리자 되신 그 승리자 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환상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막 화려한 기이한 것들이 일어나지만 마지막은 무엇으로 끝납니까? 예배로 끝납니다. 찬양으로 끝납니다. 온전한 하나님을 향한 경배로 끝납니다. 이 구조 자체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움도 필요하고요, 기적도 필요하고요, 하나님의 음성도 듣는 것도 필요하지만 결국 모든 것은 무엇으로 마무리되어야 하는가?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존귀를 돌리며 감사를 돌리는 웅장한 예배로 맞춰야 함을 이 4장 전체가, 내일 볼 5장 전체도 동일하게 증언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결국 예배로 끝나야 하는 것을, 그럴 수밖에 없는 하나님, 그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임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땅엔 우리의 시선을 흐트러지게 방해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거짓이 판을 치고요, 비본질이 본질인 양 우리의 시선과 관심을 수시로 빼앗으려 합니다. 또 버거운 현실은 아무리 예배해도 기도해도 이 변할 것인가, 경험상 변하지 않는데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기도 하고요. 때로는 또 이 땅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조용하시고 침묵하신다라고 조롱하는 땅이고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들이 더 많은 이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땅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보지 않는 이상 눈에 보이는 세상은 전부가 아니며 지금 겪고 있는 현재가 우리가 겪어야 할 전부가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절대 침묵하시지 않습니다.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진노하시기도 하고요, 하나님은 위엄을 보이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절대적 권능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과 함께 계신 성령께서 어둡고 막막한 길을 분명히 밝혀주실 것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그곳이 아무리 바다처럼 혼탁하고 정해진 것 없는 불안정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부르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질서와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서두에 말씀드리고 기도했던 것처럼 열린 하늘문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의 유혹과 이 땅의 여러 가지 헛된 소리에, 헛된 빛에 우리 시선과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지켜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천상에서 드리는 네 생물과 24장로의 예배처럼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을 그분께만 온통 집중하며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도움도 필요하고 음성도 필요하고 빛도 봐야 되고요, 인도하심도 있어야 하고요. 하지만 우리 삶의 결국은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밤낮 쉬지 않고 찬양했던 24장로와 네 생물의 찬양처럼 우리의 삶도 결국에는 온전한 찬양으로 맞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오늘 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작은 규모의 예배가 승리했던 주의 백성들이 드리는 예배의 일부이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과 존귀와 권능과 감사를 돌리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예배할 때 어느 한 명도 예외 없이 그 예배와 경배에 동참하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천생의 예배처럼 우리 예배도 이곳에서 드려질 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 그 예배가 멈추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쏟아 기도하시다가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